아기둥지 어디 있어요? 아기둥지 어린이집. 아기둥지. 아기둥지 손 들어주세요. 자, 우리 학부모님이 참 함성과 박수를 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네, 아직 들어오시면 안 돼요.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태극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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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네, 안녕하십니까. 도봉구 가정어린이연합회 회장 황정미입니다. 네.
지금 뒤에는 노란 팀 아니야. 노란 팀 뒤에 아셨죠? 네. 자, 믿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이요, 그래도 어디 내놔도 인물은 안 빠져요. 자, 그러니까 하나를 딱 찍으세요. 제일 잘생긴 선생님 한 분을. 자, 위로 찍으세요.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돌리고, 저쪽! 옆으로 갑니다. 뒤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돌리고! 옆으로 갑니다. 옆으로! 돌리세요! 제자리! 다시 손 위로 달리세요! 반대손! 옆으로! 트위스트! 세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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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손 돌리고! 옆으로 갑니다! 돌리세요!
자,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손을 크게 뒤로 손을 옆으로 해서 앞으로 밀면 서로 뒤로 넘어져요. 코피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니까 옆으로 옆으로 해서 저기 끝에까지 공을 전달을 해주시는 거예요. 공을 전달을 해줬다가 맨 뒤에서부터 다시 앞으로 다시 굴려서 옵니다. 아셨죠? 자, 다시 여기까지 먼저 도착하는 팀이 이기는 거예요. 자, 아시겠어요? 네. 옆으로 빨리 잘 지나갈 수 있도록 손을 옆으로. 우리 친구들은 아직 손이 옆으로 잘 안 움직여요. 다시 앞으로 와야 돼요. 저까지 갔다가. 팀! 무조건 우리 운동에는요, 목소리 크고 우기면 한국 사회하고 똑같아요. 우기면 돼요. 어느 팀?
멀리서 던져요, 멀리서.
네. 그런데 우겨서 될 게 있고요. 우겨서. 이야! 아이고 세상에! 공이 무슨 팀? 아, 우겨요, 우겨. 무슨 팀? 조금 더, 조금 더. 무슨 팀? 그래서 파란 팀 승리! 우리 친구들을 안고요. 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께서는 일어나셔서 우리 친구들 머리 위로 굴려주시는 거예요. 머리 위로. 자, 우리 친구들 머리 위쪽으로 가도록. 자, 준비되셨어요? 우리 친구들 다 앉았어요? 친구들은 만세해, 만세. 뭐 엄마 아빠가 서 있는데 뭐 어디로 가겠어, 공이? 자, 잘 막아 공을 만져볼 수 있도록. 엄마 아빠 머리 위로 가는 거 아니에요. 엄마 아빠 머리 위로 가면 안 돼요. 우리 친구들 머리 위로. 엄마 아빠 가슴 위치에서 굴려주시면 됩니다. 엄마 아빠가 머리 위로 가면 애들은 뭐 그냥 구경만 해요. 자, 그러니까 아이들 머리 위로. 아이들 머리... 그렇죠. 그냥 화이팅 아니고 아자아자 화이팅. 자, 빨간팀 아자아자 화이팅! 자, 파란팀 출발! 엄마 아빠 머리가 아니고 애들 머리! 애들 머리! 네, 왔습니다. 왔습니다. 빨간팀도. 그렇죠. 그만!
어느 팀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자, 이동을 잠깐 할게요. 자, 빨간 팀 먼저 일어서서. 자, 일어서셔서요. 이쪽 뒤쪽으로 옆으로 이동을 하셔서 뒤로 좀 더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라인으로. 네, 이쪽 라인 넘어오지 않도록 해서 줄을 맞춰서 세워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이 앞에, 엄마 아빠는 뒤로, 친구들이 앞에, 가운데, 중앙선을 볼 수 있도록 세워주시고요. 자, 우리 파란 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파란 팀도 뒤로 조금만 더 이동을 하고. 자, 우리 어, 우리 친구들 지금 하시면 반칙이에요. 네, 정정당당한 모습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요, 어, 양 팀이에요. 양 팀에 여기 오신 선생님들 중에서는 내가 미모가 제일 훌륭하다 생각하시는 여기도 여기도 미모가 훌륭하다 생각하면 이야, 팀 한번 봐주세요. 배우 아이조와 빨간 팀, 빨간 팀이에요. 김현진 친구 보시면 본부석 쪽으로 좀 보내주세요. 자, 우리 친구 손 잡으셨어요? 어디가 갔다가 높이 세야 되는지 아시죠? 쓰러지면 지는 거예요. 그게 기회예요. 아셨죠? 잘 까셔야 돼요. 찾았습니다. 배우 아이조아 선생님, 현진이 찾았습니다. 여기 본부석 앞쪽으로, 앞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현진이 찾았습니다. 배우 아이조아 선생님.
어, 아가야 밑에 보기 조심해자.
자, 다 정리가 됐으면 자기 자리로 점핑! 높이, 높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높은지. 네. 두 손을 모을 거예요. 이 친구 가지 마셔요. 자, 두 손 모을 거예요. 자, 하나, 다섯까지만 세고 손 놓으시는 거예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지은아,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엄마. 지은아.
지훈아, 엄마 여기 있네.
다섯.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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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야.
호연아, 빨리 와. 호연이 빨리 와. 호연이 빨리 와.
자, 여기서 여기서 미모가 튀어준 거예요.
아니야. 호연아, 내려와. 호연이 내려와.
자, 그래서 우리 파란팀 선생님 모두 일어나세요.
옳지.
자, 그만. 자, 우리 선생님께서는요. 그리고 저기 있는 우리 구청은 앞으로 좀 빼주세요.
그래.
자, 지금부터 열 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만! 자, 뒤로 가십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보고 있어요. 네, 빨리 가셔야 돼요. 이야, 어머님! 뭐 이렇게 맺히신 게 많으셔요? 세상에, 죽기 살기로 던지네. 죽기 살기로 던져. 자, 우리 아버님 잠시만 내려주세요. 자, 밑으로 내려주시고요. 이야, 빨간팀 어머님. 자, 다음 게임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공은요, 어, 그대로 쓸 거예요. 자, 우리 박 터트리기 아시죠? 우리는 바구니를 터트려요. 그래서 빨간색 바구니가 두 개고요. 파란색 바구니가 두 개예요. 자, 우리 친구와 같이 나오셔서 공을 던져서 위에 골인을 시켜서 많이 넣으면 바구니가 밑에가 터져요. 먼저 터트리면 이기는 겁니다. 아셨죠? 자, 우리 파란팀, 빨간팀 모두 일어서! 남의 바구니에 넣으면 안 돼요. 남의 바구니에 넣지 마셔요. 자, 모두 일어. 코린, 코린 많이 시키세요. 자, 빨간팀 선생님 준비하세요. 빨간팀, 빨간팀 진행자 선생님 준비하셔요.
자, 빨간 팀 먼저 갑니다. 빨간 팀.
유나 내려오는 길이야. 올라가는 길 아니야. 저 뒤로 가는 거야. 여기 내려오는 길이야. 유나 역주행하지 마.
자, 아, 쟤는 사랑이에요. 네, 축복이하고 사랑이가요. 어, 축복하고 사랑한다고 우리 팀 가운데로 지나갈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본능적으로 이 큰 공이 지나가면 어, 앞으로 가서 이렇게 막아요. 어, 우리 친구가 시범 보여주려고 나왔어요. 이렇게 막으면 큰 공이 지나가면서 우리 친구가 안 보여서 친구가 부딪혀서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짜증내면 엄마 아빠가 어떻게 돼요? 힘들어요.
안 깨졌어요.
어, 힘들어서 자꾸 집에 가고 싶어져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앞으로 나가지 않고 공을 옆으로 갈 수 있도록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많이 도와주셔요.
어, 나 아직 일 년 안 됐어.
아셨죠?
아우, 바지 손대
그렇다고 엄마 아빠가 다 하면 안 돼요. 우리 친구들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자, 우리 노란팀도 마찬가지예요.
먹어라, 햇님아.
우리 친구들은 본능적으로 큰 공 앞으로 다가갑니다. 그러니까요, 어, 공 앞으로 나와서 깔리지 않도록 조심시켜 주시고요. 빨리 갔다가 다시 원위치 하면 이기는 겁니다. 초록팀이 좀 불리할 수 있어요.
내가 이럴 줄 알았나? 내가 이럴 줄 알았나?
길어서. 길어서 불리할 수 있지만 목소리 크면 이겨요. 자, 준비! 준비되시... 아이돌 어린이집, 아이돌 어딨어요? 노란팀 아이돌!
오빠, 나 연락
초록팀은요, 초록팀은 파란색이에요. 무슨 색? 자, 파란색을 많이 만드는 거예요. 자, 우리는 무슨 색을 많이 만들어요? 파란색이요. 우리 친구들한테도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노란팀! 자, 우리 노란팀은 무슨 색을 만들어요? 네, 우리는 빨간색을 만들어요. 빨간색을 많이 만드는데요. 반칙하면 지는 거예요. 반칙은 어떤 게 반칙이냐면 지금 우리 여기 있는 선생님들이 막 던져요. 어, 그거 보고 선생님이랑 똑같이 던지면 돼요, 안 돼요? 던지면 반칙이에요. 그러면 무조건 지는 거예요. 자, 우리 어머님 서윤혁이라는 친구는요, 바운스에서 지금 대형 바운스에서 놀고 있답니다. 그런데 나오라고 해도 안 나온대요. 어머님이 끌어내셔요. 자, 그러면 우리 초록팀은 무슨 색? 파란색을 만드는 거고요. 우리 노란팀은 빨간색을 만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한 번에 뒤집어 놓으면 어때요? 반칙이에요. 그러니까 한 장씩 한 장씩 움직이면서 뒤집는 거예요. 아셨죠? 우리 어머니 아셨죠? 정리하고 나서 차근차근 정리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막 이렇게 뒤집으세요. 자, 그러면 우리 팀 친구들이 그리고 엄마는 손을 잡아요. 엄마랑. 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뭐 비슷해 보이는데요. 파란색이 많다, 함성 박수! 이야. 아니다! 빨간색이 많다, 함성 박수! 노란팀! 점심에 뭐 드셨어요? 드신 거 저도 좀 주세요. 이야, 어디서 이렇게 힘이 넘치는 거야? 그렇지만은 파란색이 두 개가. 자, 우리 아버님 준비되셨어요? 자, 우리 아버님들 준비! 몸싸움 하지 마시고요. 준비, 출발! 빨리 빨리 움직이셔야 돼요! 자, 지금부터 열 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만! 자, 빨리 우리 자리로, 우리 자리로 갑니다. 우리 자리로. 자, 우리 자리로. 자, 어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이야. 그만! 자, 우리 아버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요. 자, 이제 우리 노란팀의 선생님들 중에서요. 우리 선생님들, 내가 노란팀에서 보니까 나보다 미모가 뛰어난 선생님은 없으신 것 같다 하시는, 자, 미모가 정말 우리 노란팀에서 진짜 출중하다, 맞다 하시면 함성 박수!
정말 팀 잘 두셨어요. 네. 자, 그러면 저쪽 앞 선생님들이 정말 미모가 출중하시다라고 생각하시면 함성과 박수! 이야. 어머님, 아버님 정말 나빠요. 진짜인 줄 아셔요. 자, 맞습니다. 자, 오셔서요. 저쪽 앞으로, 저기 선생님 계시는데 앞으로 가셔요. 자, 우리 선생님들 계신 곳으로 가셔서 선생님한테 쌓으셔야 돼요. 자, 다 놓으신 가족분들께서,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하고 그만! 자, 그동안에 높이 쌓고 계십니다. 손 띄세요. 손 띄세요. 오! 세상에 우리 미모가 쓰러졌어요. 자, 그래서 우리 초록팀 승리! 머리 위로 박수! 그만! 아버님, 노란팀의 아버님 네 분, 그리고 초록팀의 아버님 네 분 앞으로 나오셔서요. 여기 있는 천 좀 좀 잡아주세요. 저희를 좀 도와주셔야 돼요. 자, 네 분씩만 나오셔서 여기 있는 천을 좀 잡아주세요. 자, 게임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 아버님들께서요, 나오셔서요. 끝에, 끝에 한 분, 중간, 중간, 요쪽 끝에 해서 저요. 저요, 사랑 주세요. 아셨죠? 자, 우리 친구들하고 손잡고 일어서세요. 자, 밑으로 하면 안 되고요. 위로 던지셔야 돼요. 자, 준비! 출발! 자, 지금부터 열을 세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만!